현관문을 열어달라, 벌집을 제거해달라, 고양이를 구조해달라. 119예요. 이런 신고가 꽤 많이 들어온답니다. 그런데 이제 경기도 소방서에서는 긴급 상황이 아니면 이런 일은 출동하지 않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일단 경기도에서 시작을 해서 효과가 좋으면 다른 지역도 따라갈 가능성이 크죠. 오죽하면 이런 기준안이 나왔을까 싶기도 하고 또 긴급이라는 것의 기준은 어디까지인가 궁금하기도 해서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직접 질문을 해보죠. 경기도 재난안전본부 소방행정과 기획홍보팀의 소방장이세요. 하종근 소방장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하 소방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현관문 열어달라, 벌집 제거해달라, 고양이 구해달라 이렇게 하면 무조건 다 나가십니까?
거의 다 나왔습니다.
아, 거의 다. 지금 기준에는 다 나가도록 돼 있는 거예요?
저희가 119 구조구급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보면요.
예, 예.
단순 문개방이나 시설물에 대한 단순 안전조치, 동물의 사체 처리, 포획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저희가 요청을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아,
하지만 현실적으로 전화를 119에 하신 분들이 강력하게 요청을 하면 저희가 좀 거절하기가 힘들어서 대부분 출동을 해서 그런 민원을 해결해 드렸습니다.
예. 아, 예.
예.
거절하기가 죄송해서 결국은 다 나가게 되는 이런 상황이었던 거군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는 매뉴얼을 딱 정하겠다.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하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예, 맞습니다.
긴급 상황에만 출동하겠다 이런 건데 어떤 걸 기준으로 삼으실 생각이세요?
긴급 상황이라 하면요.
예.
즉시 조치하지 않으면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아주 위급한 상황을 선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불이 났다 하면 이건 무조건 당연히 출동이죠.
예, 맞습니다.
당장 긴급하니까.
무조건 출동입니다. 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외출했다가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현관문이 잠겨 있어요. 안 열려요.
예.
무슨 수를 써도. 이런 경우 지금까지는 출동을 해서 문을 따주셨다는 건데 이제부터는 출동 안 하시는 거죠.
안 하고요. 그 열쇠 업체를 알려드리거나 유관기관을 연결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니 이런 신고가 얼마나 많이 들어왔어요. 하루에? 대략.
한 문 따달라는 경우도 하루에 한 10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제는 안 된다 이 말씀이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문이 닫혔는데 가스 냄새가 솔솔 나요.
예. 예.
이런 경우는요.
이런 경우는 구조대원들이 현장에 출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위험 요소가 확인이 되면 그걸 제거하고 단순한 사항이면 열쇠 업체를 알려드려서 열쇠 업체로부터 또 해결하도록 저희가 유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문이 닫혔는데, 역시 문이 닫혔는데 집 안에 위급한 환자, 뭐 고령의 환자 이런 분이 누워 계시다.
예.
이런 경우는?
예. 즉시 출동해서 인명을 구조해드려야 됩니다.
그렇죠.
이런 경우.
그렇죠. 그러니까 문이 닫혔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다른 대처가 따른다는 말씀이세요.
예, 예, 맞습니다.
동물에 관한 민원으로 한번 가보죠. 예를 들어서 주택가 인근에 다리가 부러져서 신음하고 있는 고양이가 있다. 이러면 지금까지는 신고하면 출동하셨던 거죠.
거의 다 출동을 했습니다.
예. 앞으로는 어떻습니까?
앞으로는 동물 보호센터 이런 데 연락을 해서 그분들이 좀 도움을 줘서 그 민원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 그러면 고양이가 아니라 멧돼지나 뱀이 출몰했다는 신고가 들어오면?
멧돼지나 뱀 같은 경우는 그 사람에게 위해를 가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거는 긴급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해서 그 위험 요소를 제거합니다.
아, 이건 긴급 상황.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고속도로 그 한가운데 뭐 동물이 죽은 사체가 있어요.
예.
이런 신고가 들어가면 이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런 신고가 꽤 많이 들어오는데요.
예.
그 동물 사체 같은 경우는 그 법적으로도 폐기물로 지금 지정돼 있거든요.
예, 예.
시군에서 그 쓰레기 처리하거나 폐기물 처리하는 그런 관련 부서나 안 그러면 뭐 동물 보호단체나 이런 쪽에서 수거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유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연결해드리는 거 이것도 역시.
예, 예, 맞습니다. 예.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이 동물 사체 같은 경우에는 2차 사고로 이어질 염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사슴 한 마리가 죽어있다 이러면 이거 빨리 치우지 않으면은 앞에 차가 끼익 하고 서고 뒤에 차가 와서 뭐 추돌한다든지 이럴 가능성은 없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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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만약에 교통의 어떤 위협 요소가 되거나 2차 사고 발생 우려가 있을 경우는 저희가 나가서 그거는 좀 해결하게 됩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아주 획일적인 게 아니라 그 케이스 케이스마다에 따라서 다 다른 대처가 있는 거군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런 구체적인 매뉴얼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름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신고가 말벌집 제거해달라면서요. 이건 앞으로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굉장히 위험하거나 제거가 어려운 경우는 저희 소방관들이 출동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어떤 말벌 제거는 교육을 받은 의용소방대원들이나 그 유관기관들의 좀 도움을 받아서 앞으로 이제 그분들이 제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의용소방대원.
아, 의용소방대원들은 자원봉사단체인데요. 각 시군별로, 각 소방서별로 의용소방대원들이 편성이 돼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긴급사항이 아닌 경우는 이제 그분들이 제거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겠습니다.
예, 예. 네? 아, 이런 식으로. 이제는 모두 다 출동하는 게 아니라 당장 긴급하거나 아니면은 출동하지 않으면 긴급한 상황이 될 수 있을 때만 출동하겠다라는 세부 매뉴얼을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긴급 상황에 소방력을 집중하겠다는 저희가 의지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아, 오죽하면 이런 세부적인 기준안이 나왔을까 싶은데 <laughs> 하소방장님, 소방관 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예, 한 13년, 14년 정도 됩니다.
13년. 지금까지 현장 다니시면서 야, 이건 진짜 황당하더라 했던 신고 어떤 거 기억나세요?
예, 굉장히 막 위급하게 신고가 들어와서 가봤더니 미용실에 비둘기가 이렇게 막 날아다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 그 손님분들이 이제 머리에 이렇게 파마하신다고 뒤집어 쓰고 막 그러시잖아요.
예. 예.
그런 복장으로 다 밖으로 도망쳐 나와서 들어가서 비둘기를 이렇게 잡아온 적도 있었고요.
그래요.
예, 그리고 또 요즘은 드론이 많이 이제 생겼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드론이 나무에 걸리거나 뭐 호수공원 같은 데서 이제 드론이 물에 빠지면 그런 걸 좀 건져달라고 이렇게 신고하는 새로운 케이스가 생겼습니다.
예. 아.
간혹 들어옵니다.
세상에. 그것도 나가서 해주셨어요?
그 예전에는 이제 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그런 거는 저희가 이제 출동 안 합니다.
<laughs> 와, 진짜 소방서에서 별일을 다 하셨네요. 물론 이제 소방서도 국민 세금으로 운영하는 거죠.
예.
국민들이 도움 필요하면 최대한 도와드리면 좋긴 합니다만 드론 찾으러 갔다가 진짜 위급한 일이 생긴 그곳에 출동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안 되는 거, 자제해 주십사 하는 건데 진짜 갑자기 뭔가 도움이 필요한데 근데 떠오르는 번호가 119밖에 없어요.
예.
이럴 때는 119에 신고해도 됩니까?
생각이 안 나시면 저희한테 전화를 거시면 저희가 해당 기관에 연결을 해드립니다.
아하.
근데 처음부터 그냥 무조건 119로 거시지 마시고 좀 여유가 있는 상황이면 요즘 뭐 스마트폰이 많으니까 검색을 해주셔도 되고요.
예. 예. 아하.
그게 이제 정 어려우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떤 거요?
범죄 신고는 112, 민원 상담은 110, 긴급 신고는 119.
예. 예.
요 세 개만 알아주시면 전화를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범죄신고 112, 민원상담 110, 110, 긴급신고 119.
예, 긴급 신고는 119.
요렇게 일단 세 개는 외워주시고요. 그래도 정 생각이 안 난다. 근데 위급하긴 위급하다 하면은 119 그때는 거시면 친절하게 연결되는 번호를 알려드린답니다. <laughs> 예. 요런 매뉴얼 잘 시행된 걸 바탕으로 해서 또 개선할 건 개선한 후에 다른 지자체에도 많이 보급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A부터 Z까지 궁금증 잘 풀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 위해서 안전 위해서 많이 힘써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경기도 재난안전본부 소방행정과 하종근 소방장이었습니다.